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여기 가평의 용소폭포인가? 거기가 되게 깊다고 해서 놀러 왔는데요. 일단은 저희가 점심을 먹고 바로 물로 들어갈 거예요. 같이 갈까요?
빨리 들어가자. 마음 졸이기 전에.
나 얼굴 하얗냐?
너 얼굴 하얘?
어, 존나 하얘.
다 부티야?
난 안 하얗지. 채연, 나 안 하얗지. 자, 이제 물놀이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준비 운동은 무조건 해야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저기 사람들이 다이빙 하려고 이렇게 기다리고 뛰어내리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무서워가지고 뛰어내리지 않겠습니다. 보셨죠, 보셨죠? 저는 머리 깨지기 싫어서 안 뛰어내릴게요. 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펜션 수영장에 왔습니다. 근데 이거 봐봐요. 짜잔! 자, 이렇게 테라스 밑에서 비는 조금씩 내리고 수박이랑 맥주 한 잔 마시면서 즐겨볼게요. 아, 음. 아, 제가 또 lifeguard 출신이었어가지고 수영을 굉장히 잘하는데 핸드폰이 물에 들어갈까봐 겁나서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진 못하겠네요. 야! 안 젖었지 핸드폰. 안 되겠다, 얘. 여러분, 수영장 놀이 그만할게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뭐냐? 그 물놀이 하다가 다쳤을 때 환자가 목이 부러진 상태에서 구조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살려주세요. 시작!
이렇게 환자가 살려주세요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힘이 빠질 때까지 조금 기다려요. 힘이 빠졌어요. 근데 이 환자는 지금 목이 부러진 상태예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바로 입을 했죠. 아니야, 그대로 있어. 이렇게 입어요. 그러면은 환자의 머리를 이렇게 잡습니다. 잡고 이 환자를 대가리 들어봐, 대가리 들어. 너무 오케이, 근데 이 환자의 머리통 있죠? 이 머리통을 아니 아니야. 환자의 머리통을 제 어깨에다가 올려요. 이렇게 해서 환자의 목을 고정을 시켜준 상태에서 배영으로 배영으로 빠져나가면. 여러분들, 삼겹살이 다 익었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항정살 새끼야, 항정살.
항정살입니다. 저희는 초보자답게 숯불에서는 삼겹살을 먹지가 않습니다. 음, 굉장히 맛있어요. 고생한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짠!
질질 새는데?
고기도 괜찮은데?
야, 죽인다, 갈비. 네네네네, 됐습니다.
쟤네들 얼마나 병신을 볼까 우리를.
아, 이게
근데 확실히 여기 많아갖고 좀 좋아요.
음.
두 판 달라는 거. 좀 해치하고. 야, 조개가
음.
장어.
한 번 더 짠 할까요?
왜 그냥
짠!
형.
딱 해줄걸? 다 우리라서.
음.
다른 지역 사람이 해줘야지.
또, 또 하나 열었네. 또 하나 열었네.
자, 여러분들, 저는 오늘 너무 재밌게 놀았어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너무 이렇게 재밌게 하루하루 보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거든요. 이제 저도 어느 정도 취해가가지고 이거 먹고 마지막에 한번 제가 더 영상을 찍어볼게요. 짠!
야, 빨리 뭐해? 저기 가서 더 해야지 일.
설거지 다 했어?
응.
제대로 해. 이게 뭐야?
존나게 네. 장어 먹고 쑥쑥 커라. 왜?
여러분, 저 마탕에 갔어요.
이거 누 이거 누가 치웠냐 여기?
빠잉. 응?
누가 치웠냐?
뭘 치워?
이거 이거.